법원 황인찬. 아침마다 쥐가 죽던 시절이었다. 할머니는 밤새 놓은 쥐덫을 양동이에 빠뜨렸다. 그것이 죽을 때까지 할머니는 흔들리는 물을 가만히 바라보았다. 죄를 지으면 저곳으로 가야 한다고 언덕 위에 법원을 가리키며 할머니가 말할 때마다 그게 대체 뭐냐고 묻고 싶었는데 이제 할머니는 안 계시고 어느새 죽은 것이 물 밖으로 꺼내지곤 하였다. 저 차갑고 축축한 것을 어떻게 해야 하나. 할머니는 대체 저걸 어떻게 하셨나. 망연해져서 그 차갑고 축축한 것을 자꾸 만지작거렸다. 대문 밖에 앉아 있는데 하얀색 경찰차가 유령처럼 눈앞을 지나갔다. 음, 네, 제십사 장 화법을 다양하게 하기. 설의법을 활용하라. 도치법과 생략법을 활용하라. 명사형 어미를 활용하라. 다양하게 섞어서 활용하라. 대화체를 활용하라. 네, 다양하게 섞어서 활용하라. 이번 영상에서 다룰 내용입니다. 법원, 제목이 법원이에요. 음, 법원, 뭐 하는 곳일까요? 법원이. 어, 죄가 있으면 그 죄를 단죄하는 것이죠. 종교적으로 보면은 심판, 심판하는 것이고 어떤 죄를 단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법원 내용을 보면은 할머니가 이렇게 제시돼요. 아침마다 쥐가 죽던 시절이었다. 할머니는 밤새 놓은 쥐덫을 양동이에 빠뜨렸다. 그것이 죽을 때까지 할머니는 흔들리는 물을 가만히 바라보았다. 옛날에는 쥐가 그 상당히 골치 아프던 시절이 있었죠. 그때는 쥐 잡는 게 큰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쥐는 어, 인간의 곡식을 훔쳐먹는 존재였기 때문에 죄악시 여기고 쥐를 잡아서 죽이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죄책감을 안 느끼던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밤새 쥐덫을 양동, 놓았던 쥐덫을 양동이에 빠뜨렸다.
옛날에는 쥐덫을 놓고 자면 꼭 한 마리는 걸려서 어, 걸려가지고 있어요. 근데 쥐가 쥐덫에 걸려도 안 죽죠. 그대로 걸려있는 상태로 있어요. 그러면 물이 들어있는 양동이에다가 쥐를 집어넣어요. 그래서 죽을 때, 그러면 이제 쥐가 죽죠. 그래서 그 쥐가 죽을 때까지 할머니는 흔들리는 물을 가만히 바라보았다. 아주 담담하게 쥐가 죽어가는 과정을 아주 담담하고 단호하게 지켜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쥐에 대해서 아주 단호한 태도를 보여요. 쥐는 어, 좀 범죄자, 그죠? 범죄자 취급하기 때문에 인간의 곡식을 훔쳐먹는 범죄자로 취급하고 그 범죄자는 마땅히 어, 죽어야 한다라는 할머니의 단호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그 일련에서는 어떤 화자의 경험이죠. 그러니까 화자가 지켜봤던 그 경험을 아주 담백하게 진술하고 있어요. 음, 죄를 범죄, 지금은 범죄자라고 해서 함부로 처형하거나 그러기는 어렵죠. 근데 과거에는 죄를 지면 그 죄를 인간 마음대로 어, 신도 아닌데 인간이 그 죄를 단죄하고는 했었어요. 네. 그런데 이연에서는 죄를 지으면 저곳으로 가야 한다고 언덕 위에 법원을 가리키며 할머니가 말할 때마다 그게 대체 뭐냐고 묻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뭐뭐 하였는데 지금 할머니는 안 계십니다. 돌아가셨습니다. 이런 말들이 생략돼 있죠. 이렇게 생략함으로써, 생략하면 뭔가 좀 아쉬움이 남죠. 뭔가 여운이 남고 그런 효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죄라는 것, 그죠? 여기 죄라는 부분이 있고 또 법원이 있고, 그죠? 그리고 또 그게, 그것이라는 게 있죠. 그게 대체 뭐냐고 묻고 싶었는데, 죄는 뭐고 또 법원은 뭔지 그걸 묻고 싶었다고요. 그러니까 할머니는 쥐를 죄악시 여겨서 단호하게 쥐를 처, 처벌하고 어떤 죽이는데, 화자는 마치 쥐를 죽이는 것에 대해서도 어, 좀 뭐라 그럴까요? 어, 죄에 대한 어떤 정의를 내릴 수가 없어요. 화자는. 과연 인간이 마음대로 쥐의 입장에서 보면 쥐는 단지 먹이 활동을 한 것뿐이죠. 그런데 인간은 어, 쥐를 음, 인간 마음대로 이렇게 단죄를 해요. 그것에 대해서 어, 화자는 약간의 어떤 죄책감 같은 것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할머니가 꼭 어, 할머니의 판단이 반드시 옳은 것만은 아니다라고 혼자 생각하는 듯해요. 이제 할머니는 안 계시고 물어볼 데가 없겠죠. 어느새 죽은 것이 물 밖으로 꺼내지곤 하였다. 예, 죽은 것이 과, 물 밖으로 꺼내지곤 했다. 이 말은 음, 자기가 저지른 어떤 어, 인간이 인간 맘대로 단죄를 해서 죽은 어떤 쥐를 죽였었는데 그것에 대한 어, 어떤 뭐랄까요? 그것에 대한 어떤 죄의식이 좀 표면화되고 있죠. 표면화시키고 있죠. 이런 표현으로. 네. 그래서 어느새 죽은 것이 물 밖으로 꺼내지곤 했다. 이 말은 어느새 스멀스멀 죄책감이 좀 느껴지곤 하였다라는 말로 보입니다. 음, 그리고 저 차갑고 축축한 것을 어떻게 해야 하나. 이것도 또 설의법이죠. 이렇게 질문형으로 이렇게 어, 딱히 자기 대답을 요구하지도 않으면서 질문을 해요. 음, 의문문인 듯 아닌 듯. 할머니는 대체 저걸 어떻게 하셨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렇게 할머니는 대체 저걸 어떻게 하셨나 이런 표현을 씀으로써 자신의 어떤 죄책감을 좀 더 부각시키고 있죠. 나는 그렇게 못하는데 이런 말 아니겠어요? 저 차갑고 축축한 것을 어떻게 해야 하나. 어떤 죽은 쥐가 물에서 차갑고 축축한 것, 그죠? 자기는 어떻게 못하겠어요, 이제. 음, 그러니까 화자는 음, 쥐, 쥐라 하더라도 쥐의 입장에서는 먹이 활동한 것뿐인데 인간 마음대로 쥐를 갖다 단죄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죄책감도 느껴지고 자기는 어, 함부로 단죄할 수 없는데 할머니는 어떻게 그렇게 어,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쥐를 단죄했을까라고 음, 이렇게 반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할머니의 태도를 이렇게 제시함으로써 자신의 어떤 그 죄책감, 그것을 좀 더 어, 조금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죠. 네. 망연해져서 그 차갑고 축축한 것을 만지작거렸다라고 하네요. 네, 이런 행위도 어, 자꾸 이 차갑고 축축한 것, 자신의 죄의식이죠. 그런 죄의식을 계속 느꼈다라고 말합니다. 네, 망연해졌대요. <laughs> 망연해질 정도로 어, 죄의식에 대해서 예민합니다. 그런 생명을 함부로 죽이는 것에 대해서 예민한데, 음, 그렇대요. 대문 밖에 나와서 앉아 있는데 하얀색 경찰차가 유령처럼 눈앞을 지나갔다라고 표현합니다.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생각하면 이 하얀색 경찰차는 어, 일상에 있는 보이는 것들이죠. 그런데 유령처럼 화, 그런데 화자에게는 그 하얀 경찰차가 마치 유령처럼 네, 눈앞을 지나갔다고요. 바로 이게 이제 그 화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아주 예민한, 그죠? 뭐 자, 섬세하고 세심한 어떤 그런 죄의식을 표현한 듯해요. 마치 검은색으로 표현했다면, 하얀색이 아니고 검은색으로 표현했다면 어떤 그 저승사자처럼 좀 느껴졌겠죠. 예, 원래 자기가 죄의식을 가지고 있는데 저 하얀색 경찰차가 지나가니까 꼭 자기를 잡으러 온 것 같고, 네, 그런 죄의식을 이렇게 표현한 듯 합니다. 네, 이런, 이런 모습들, 그러니까 시에서 내용보다도 이걸 좀 형식을 보시면 뭐뭐 하셨나 이렇게 표현하면서, 우리가 시를 쓸 때 많은 사람들이 뭐뭐 하다로 끝나는 경우가 많죠. 뭐뭐 하였다, 뭐뭐 하였다, 뭐 다로 끝나는데 이런 어떤 변화를 줄 수가 있죠. 설의법을 씀으로써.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더 설의법을 씀으로써 뭔가 여운을 남기고 뭔가 아쉬움을 남기면서 또 궁금증을 일으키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어, 시인, 즉 화자의 입장에서는 어떤 판단을 독자에게 떠넘기는, 네, 그런 효과를 거둘 수가 있죠. 음, 공감을 끌어내는 거죠. 어떤 질문을 던져서 그 판단, 그 답을 독자에게 떠넘김으로써, 네, 같이 좀 아파해보고 공감을 해보라고 이렇게 어, 던져줄 수가 있겠죠. 네. 음, 지금까지 법원, 황인찬 시인의 법원을 함께 감상하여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